자, 출발합니다. 백십육 번. 자, 여기 보니까 A번에 haven't, hadn't가 나왔는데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요. 뭘까요, 이거? 아, 앞에 거 좀 읽어봅시다. 자, 지난주에 나는 자전거에 떨어졌어요. 나는 나의 elbow, 그 팔꿈치를 바로 뭡니까? 타박상을 입었어요. 그리고 my wrist, 나의 손목이 바로 삐었어요. 그러나 나의 그 부상은요, would have plus pp. 가정법일 확률이 많네요. 자, if 안에 뭐 써야 되는 거야? If 안에 바로 뭐 써야 됩니까? 모르겠어요? 자, 선생님이랑 가정법도 한번 해봅시다. 가정법은 원래 뭐 씁니까? If 안에 주어 형태, 그 다음 뭐 동사 형태를 뭐 쓰죠? 과거 시제를 쓰죠? 그 다음에 문장 주어 다음에 뭐 씁니까? 과거 조동사 쓰죠? 동사 원형이요. 하지만 지금 했던 요거는 가정법 과거 시제, 현재를 뭐 할 때, 가정할 때 쓰는 거고, 또 하나가 있었잖아요. 가정법 과거 완료 시제라고도 if 안에다 뭐 쓰고요. 주어 형태 쓰고 여기다가 had 뭐 씁니까? pp 쓰고요. 문장의 주어 다음에 뭐 나오고요? 과거 조동사 나오고요. Have pp 쓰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과거를 가정할 때 쓰는 거죠. 여기 보니까 would라는 과거 조동사가 존재해요. 그 다음에 have 피피가 있네요. 그죠? 그럼 뭐 나와야 됩니까? If 안에는요. 주어 다음에 뭐 나와야 돼요? Had 피피가 나와야 되겠죠. 됐어요? 자, 두 번째 갑니다. 여기 있는 get, 아, got, getting 이라는 말이 있어요. 자, 마찬가지로 이게 어디 안에 있는지 한번 보세요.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I did what the doctor said. 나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했고요. 그리고 I 집어넣어야 되겠죠? 주어가 없으니까. I got. 나는 몇 명의 그 아이들에게 wear helmet, 헬멧을 쓰라고 시켰습니다. 그런데 바로 문제는 뭐냐? is가 여기서 나왔다는 거예요. 이게 동사인 줄 알았는데 또 동사가 또 있어요. 그러면 다르게 봐야 되겠죠. 자, 어떻게 봐야 됩니까? 자, 먼저 I did what the doctor said 다음에 컴마 그리고 and니까 요 다음에는 당연히 뭐가 나오는 거야? 문장과 문장이죠. 그런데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? 주어가 생략된 게 아니라 요게 주어라면 뭐가 될까요? 아, 그럼 여기 동사가 되겠네요. 맞죠? 그래서 getting이 정답이네요. 참고로 get, A. to부정사 뜻이 뭡니까? A에게 to부정사하도록 시키다란 뜻이죠. 근데 주어 자리는 동사면 안 되니까 동명사 쓴 거예요. 몇 명의 아이들에게 헬멧을 착용하도록 시키는 것은 not a big deal, 큰 일도 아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. 자, 삼 번 갑시다. C번이요. 자, while 다음에 뭐 나오기로 했습니까? 절이요. 다시 말해서 주어 동사 형태 나와야 되겠죠? 자, 근데 여기 주어 동사 형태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동사 형태 있죠? 주어는 없죠? 그럼 쓸 수 없는 건가? 하지만 물어보는 건 얘잖아요. 그럼 역으로 생각해야죠. 얘 분사구문 아닙니까? 아, 분사구문이면 뭘로 하는 거지? 현재 분사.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는 거고, 얘가 정답이죠. 그죠? <coughs> 다음 거 갈게요. 자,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정답 한번 여러분들 맞춰보면 정답 오 번입니다. 왜 선생님 바로 오 번 시작하냐면 눈에 딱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. 뭐요? The number of요. 얘는 그 수란 뜻이죠. 창이라는, 읽어보면 알겠지만 창이라는 그 성을 말하는 거예요. 전 세상에 창이라는 이름의 수는 이게 단수가 복수일까? 창이 만약에 십억 명 있다고 치자. 이걸 하나로 보는 거야. 그 수는 그럼 뭐를 받아야 돼요? is요. 자, 그래서 the number of 그 수. 그러면은 a number of는 뭐다? 많은 하고 똑같은 말이다. 오케이? 나머지 것도 해야 되겠죠. 자, 먼저 일 번 봅시다. what 나오면 대괄호 쳐야 되겠죠. 주어 형태, 동사 형태 한 다음에 what cut. 가장, the가 붙으면 가장이에요. the가 없으면 대부분. 가장 흔한 성은 뭐다? 당신이 예상하는 것이다. 점점 예상을 뭐라 했어요? 스미스. 자, 이 번에 나와 있는 거 한 사람 많을 거예요. 하지만 이 번은 맞아요. Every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요게 뭐야? S가 붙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틀렸다고 틀렸다고 할 거예요. Every 다음에 항상 뭐 단수명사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. 하지만 얘가 단수로 취급되는 거고요. 요 다음에 나와 있는 거는 복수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번은 아니에요. 자, 삼 번 가봅시다. Many more요. 선생님, more라는 비교급 강조하는 거죠? 강조라고 생각됩니까, 이게? Many란 말이 강조하는 것 같아요? 아니요. 더욱더 많은 이라는 뜻이고요. 여기에 아마도 빠져있는 게 뭘까요? 한번 찾아볼까요?
찾아보세요. 무슨 말이 빠져 있을까요, 여기요? 여기 스미스라는 말이 빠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왜 뺐냐, 뺐냐면은요, 안 써도 아니까. 음, 더 많은 스미스가 있다. 어디에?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예요. 자, 그래서 잉글랜드, 영국에는 이 정도의 숫자가 있는데 스미스라는 성을 갖고 있는, 하지만 전 세계적 영어 쓰는 나라에선 더 많은 숫자를 갖고 있다. 스미스가. 이런 의미고요. 자, 사 번에 나와 있는 거 선생님이랑 했죠? 뭡니까? 퍼센트는 단수 복수 다 된다니까요. 그래서 퍼센트는 항상 뒤에 있는 단어를 보고 해야 된다고요. People 복수 맞죠? 그럼 have 맞잖아요. 자, 다시 한번 말하지만 퍼센트는 단수, 복수 다 가능해요. 복수라 해서 s를 붙이지 않는 것뿐이지 단수, 복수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퍼센트는 뒤에 있는 단어를 보고 맞춰야 된다고요. 됐습니까? 오케이. 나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그럼 선생님 좀 영화 좀 볼게요. 너무 힘들었어, 오늘. 오케이. 여러분들도 좀 쉬어요.